우주 비행사가 되고 싶었던 이유.
기생충이 있어요. 숙주를 더 대담하게 만들어서 포식자에게 잡아먹힐 확률을 높이는 기생충이 말이죠. 아시나요?
저, 선생님. 죄송하지만 방금 드린 질문은 언제부터 우주 비행사가 되고 싶으셨습니까? 입니다만.
이해하면 소름 돋는 칠 분 후.
방금 태양이 폭발했습니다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요? 저는 나사의 과학자입니다. 싫어도 약 칠 분 후면 제 말을 믿게 될 겁니다.
해석. 이 남성은 질문을 제대로 이해했고 제대로 답했습니다. 우주 비행사의 꿈은 본인의 선택이 아니라 그 안에 있던 무언가에 의한 선택이었다고요. 두 번째 이야기. 태양에서 지구까지 빛이 도달하는데 약 팔 분 정도 걸립니다. 즉, 태양은 이미 폭발했지만 인간은 아직 그 사실을 모른다는 거죠.